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양념장을 넣고서 이제 간을
양반들의 새참이기도 했던 건진국수는 멸치 대신 은어를 다려낸 육수나 참깨 국물로 다양한 맛을 즐기기도 했다는데요.
섞어야죠. 먹고 먹고 넘기기가 너무 아까운 거 있죠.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입안에서 그 가닥들이 쫙 맴도는데 넘기기가 아까운 거 있죠. 너무 고소하고 부드럽고. 야, 진짜
경북 안동 의성김씨의 집성촌인 내암마을. 마을로 들어서면 역사와 운치가 살아있는 경북 안동 의성김씨의 대종가를 만날 수 있습니다.
270년이 된 뛰어넘. 와,
대종가는 조선시대의 뛰어난 반가 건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지촌 김방걸의 현조이자 의성 김씨의 중시조인 청계 김진 선생을 모시고 있습니다.
한 500여 년 전에 참 이렇게 이 마을이 여기가 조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집성촌이 이렇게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데 진짜 대단합니다. 아.
고풍스러운 한옥의 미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종택. 소박함과 절제를 미덕으로 삼았던 의성 김씨의 가풍을 곳곳에서 느낄 수 있는데요. 그러한 선비정신은 내림 음식에서도 전해집니다.
육말이라고요.
육말이요?
예, 옛날 그 전통 음식입니다.
아, 이것도 전통 음식입니까?
예, 전통 음식인데 이거는 우리 조선시대나 이럴 때 그런 시절에는
예. 예. 네. 네.
고추장을 별로 안 썼어요.
예.
근데 이거는 고추장을 안 넣고 그냥 소고기를 그대로 하는 거예요.
네네.
이거는 소고기를 다진 거예요.
네. 이 소고기 이제, 예.
소고기를 곱게 썰어가지고 곱게 다지는 겁니다.
예, 예.
다져서 익힌 거예요.
아, 소고기를 썰어서, 곱게 썰어서 다져갖고, 그 다음에 익힌 거.
예, 익힌 거예요.
아, 여기 익힌 거.
요걸 가지고 지금 만들.
요걸 가지고 이제, 예, 육말을 만드신다.
예, 예.
아, 예, 예, 예.
손님상에는 언제나 빠지지 않고 올랐던 귀한 음식 육말. 곱게 다진 쇠고기와 잣가루와 꿀, 간장과 참기름, 그리고 파 마늘을 함께 준비합니다.
간장 조금 넣고요.
아, 꿀.
꿀을 한 스푼 정도.
이제 잣가루와 파, 마늘을 넣고 볶기만 하면 되는데요.
의성김 씨, 이 종가댁 시집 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배우신 겁니까?
예, 시집 와서
아, 그러셨습니까?
38년 하니까 조금 뭐 물리가 터졌어요.
아,
<laughs>
예. 예, 풋풋한 그 뭐 파 향기, 예, 싹 나고, 그 다음 마늘 향기도 나고, 납작하면서 고소하고, 참기름 그 고소한 그 향기가 있지만, 그 잣이 씹히니까 더 씹으면서 고기 그 소고기 육질하고 잣가루하고 같이 씹으니까 더 고소한 거 있죠?
짭조름한 간장 양념에 견과류가 곁들여져 입맛을 살려줍니다.
보여주실 음식이 어떤 음식이십니까?
예, 피평이라는 건데요. 속껍질이 이게 삶으면은 푹 삶아서 식히면은 응고가 돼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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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딱딱하게 이렇게.
예, 응고가 되니까 거기에다가 뭐 소고기라든가 달쌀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예, 푹 구워서 응고시켜가지고 먹는 음식인데 아주 고급스러운 음식이에요.
닭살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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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려하면서도 저장성이 뛰어나 잔치나 이바지 음식으로도 이용했던 피편. 깨끗이 손질해 말린 속껍질을 물에 씻어 부드럽게 한 뒤 쇠고기와 닭고기를 큼직큼직하게 썰어둡니다. 달걀 지단과 채를 썬 파, 실고추와 석이버섯을 고명으로 충분히 준비합니다.
야, 그럼 총무님, 이게 지금 그 피편, 아까 그 소 껍질, 그냥 막 그 찰고무 같은 그 껍질을 지금 2시간 넘게 지금 과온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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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지고 익긴 익었는데 이게 허물허물 할 때까지 구워야 돼.
할 때까지, 예. 다, 네, 허물할 때까지.
그 이제 지금 예, 고, 예, 그다음에 예, 예, 소고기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닭을 넣고, 다시 또 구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고기 이거 넣고, 이렇게 소고기 이렇게 듬성듬성 썰었네요.
예,
오. 안도?
다 구워지면은 사각 뭐 그럴 거야.
예. 사각 그릇 같은데, 네.
예, 사각 그릇 같은데 이걸 그냥 부어요. 붓고 식은 뒤에 이 황도지단하고 파 썰어놓은 거하고 실고추하고 석이버섯을 아주 보기 좋게 이렇게 뿌려 놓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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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양 좋게 뿌려놔야 돼. 예, 예, 예.
예, 뿌려 놓고 한 8시간 정도
국물을 고아낸 뒤 속껍질은 건져내고 고기는 잘게 썰어
완전히.
이걸 지금 이렇게 썰어가지고 지금 있는데, 야, 자.
고명과 함께 10시간 정도 굳히는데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초고추장과 함께 곁들여 먹는 피편.
그것도 살살 씹으면서, 아, 뒷맛이 굉장히 고소하네요. 아,
오랜 정성으로 버리기 쉬운 속껍질을 지혜롭게 되살려낸 음식입니다.
고기가 약간씩 씹히면서, 닭고기, 소고기 맛도 나고, 닭고기 맛도 나고, 야, 이 또한 진짜 이거 뭐, 아, 어떻게 해요. 말로서 이게 뭐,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드셔야 됩니다. 어쨌든. 드셔보셔야지 그 맛을 음미할 수 있을 거예요. 너무나 맛있습니다. 아.